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첫 번째 속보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김승혁 동무. 김승혁 동무.
예, 현장에 나와 있는 김승혁 기자입니다.
속보입니다.
예?
속보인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남한과 북한이 지금 통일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 보갔습니다.
만세! 만세!
정말로 기쁜 소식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남조선 동무들의 교육 현장을 보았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리춘희 동무.
안녕하십니까, 리춘희 동무입니다. 오늘은 광주에 있는 학생 예술 놀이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광주 학생 예술 놀이터에는 많은 체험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인 뮤지컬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왔어. 이거는 니거 안 가져가? 뮤지컬 부 안에 들어왔습니다. 왜 이 수업을 선택하게 됐습니까?
재밌어 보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남조선에는 참 특이한 수업들이 많습니다. 다음 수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뭔가 청중 소리 같은 게 나는 듯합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까?
학교에서 여기로 놀러 오게 되면서 이 수업을 제가 듣고 싶어서 듣게 됐는데 난타도 하고 예, 아주 재밌습니다.
좋다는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반 선생님 너무 예쁘시고 진짜 와, 너무 예쁘십니다.
여기는 좀 신기한 동작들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이 반은 뭔가 좀 큰 손전화기로 뭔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왜 이 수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까? 빨리.
네, 친구랑 하고 싶어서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친한 친구인가 보네요.
네.
이렇게 남조선의 특이하고 신기한 체험들을 봤는데 재밌었습니다. 북조선도 우리 이런 문화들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남북 통일이 지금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 보러 가시죠. 현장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까?
<laughs>
현장 보시겠습니다.
현장 보시 갔습니다.
현장 보가시겠습니다.
보가 보. <laughs> 오케이.
보갔습니다. 보갔습니다.
레디 액션.
현장 보갔습니다.
오케이, 됐어.
남조선 동무들의 교육 현장을 보러 가시겠습니까? 보러 가겠습니다. 보러 가시겠습니까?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닙니까?
입니다.
네.
네.
보러 가십니다.
액션.
보러 갔습니다. 교육 현장을 보았습니다.
오케이.
남북괴뢰의 도발에 넘어가지 말라오. 알간?
남한에서 이런 게 많아요.
아, 그렇습니까? 북한에서는 이게 귀합니다.
재밌어 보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끝내요, 끝내요. 빨리, 빨리, 빨리. 나 못하겠어요. 나 못하겠어요.